네, 반갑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 우리는 지금 사 인 사 세계 성경적 부모교실, 우리 자녀들의 문제를 같이 고민하는 그런 시리즈로 오늘 일곱 번째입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우리 청소년 자녀에 대해서 좀 어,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사춘기 자녀를 키워보지 않고는 인생을 논하지 마라. <laughs> 네, 그렇죠. 정말 어려운 시기예요. 근데 사춘기를 크게 나누면 어, 중, 옛날에는 중학교, 사춘기 전기, 그 다음에 고등학교, 중기, 대학교 하면 후기 그랬어요. 근데 요즘은, 요즘은 초등학교 고학년만 돼도 이게 벌써 사춘기 같아요. 그러니까 왠지 자기 주장을 하고 말 안 듣고 어, 도무지 알 수가 없어서 저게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지 그렇게 어려운 시기죠. 음. 사실은 요 시기를 잘 지나면 오히려 좋을 수가 있어요. 근데 요 시기를 우리가 어, 전문적인 용어로 정체성 확립의 시기다 그래요. 한번 저를 따라 정체성. 정체성. 정체성이라는 게 뭐냐? 영어로 아이덴티티인데 예를 들면 간첩이 나타나면 손들어 네 정체를 밝혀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애들이 이제 어렸을 때는 이제 엄마 하라는 대로 하고 아버지 하라는 대로 이렇게 하다가 이제 이제 어른이 되기 전에 내 정체가 뭐냐, 내가 누구냐, 도대체 내가 어떤 사람이고 앞으로 어떤 직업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갈 거냐, 내 정체를 찾는 그런 시기예요. 스승 혹은 친구 혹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 아, 나 저 사람처럼 나도 되고 싶어. 이걸 뭐냐면 롤 모델, 우리 아이가 누구의 영향을 받는가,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그래서 이 시기가 이제 중요한 게 뭐냐 하면 나를 찾기 위해서 누구처럼 살고 싶다라는 이걸 뭐냐면 롤 모델. 그게 여러분 아마 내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 생각해 보세요. 아니면 대학교나 뭐 그 시기에 여러분이 그런 생각 한 적 없어요? 아, 나 누구처럼 살고, 나 저 사람처럼. 주로 여자들은 어떤 여성을 보면서 아, 나 저 사람처럼 나도 되고 싶어. 남자들은 남자를 보면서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선배 혹은 뭐 스승 혹은 친구 혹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 근데 부모를 보고 나는 아들은 아버지처럼 되고 싶어, 딸은 엄마처럼 되고 싶어 라고 하면 좋겠지만 그런 사람은 거의 없어.
네, 그러니까 애들이 친구 영향을 너무 받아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이렇게 옷 입으면 다 이렇게 옷 입고, 친구들이 머리 이렇게 하면 다 이렇게 하고, 특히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이렇게 하면 다 이렇게 하고, 그런 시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뭐라고 할 게 아니라 내 아이가 지금 누구의 영향을 받고 있는가를 잘 봐야 돼요. 누구하고 어울려 다니고 그 어울리는 친구들에게서 어떤 영향을 받고 있는가를. 그래서 그 나쁜 친구들한테 어울리면서 너 그 친구들 어울리지 마, 어울리지 마 하지 말고, 그러기 전에 좋은 친구들하고 어울릴 수 있도록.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옛날에 이렇게 길 가다가 봤는데요, 골목에서 남자애들 다섯 명이 이렇게 있어요. 다 고만고만한데 담배를 요만한 거 하나 이렇게 돌아가면서 피는 거예요. 돌아가면서 피는데 만약에 그 친구들이 네 번째, 다섯 번째 보고 펴, 나 안 필래 그러면 너 안 펴? 그럼 저리 가 저리 가 너 우리랑 안 놀아. 그러면 얘가 사실은 그 이기기가 어려워요. 그 친구들에게 소속받고 싶고 그들하고 같이 어울리고 싶어서는 담배 펴요. 그러니까 따라한다고. 그리고 이거를 나쁜 데 가지 마라 하기보다는 사실 우리 교회에서요, 좋은 그룹을 만들어야 돼요. 건전하게 농구하고 운동하고 이럴 수 있는, 그리고 어, 좋아하는 선배. 우리 옛날 아이들 보면 엄마 말은 안 들고 아빠 말은 안 들어도 형, 형 말은 들어. 뭐, 뭐 친척 형, 뭐 친척 언니. 그래서 우리 애가 갑자기 이상하면 저 언니가 뭐 그렇게 말하면 나도 그렇게 말하고. 근데 어느 집 갔더니 언니가 막 음식을 차리고 엄마를 도와줘. 그러면 걔는 집에 와서 그걸 그대로 따라한다고. 그러니까 우리보다는 누군가의 영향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시기예요. 그러니까 이걸 말, 말하고 말하고 할 게 아니라 우리 아이가 누구의 영향을 받는가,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 시기에 애들이 책을 읽으면 무슨 책을 읽으면 좋을까? 위인전. 그렇지. 왜냐하면 이제 자기도 어떻게 살아야 되는 자기의 그림을 그려야 되니까 위인전을 많이 읽어야 돼요. 근데 위인전도 뭐 성적이 일 등을 일 등을 일 등을 했다더라. 이런 위인전은 도움이 안 돼. 일생에 도움이 안 되거든. 어떤 놈은 낙제를 하고 뭐 실패를 하고 재수를 하고 그런데 다시 극복하고 뭐 이렇게 성공했다더라. 이런 위인전을 애들이 읽어야 돼요. 그래서 누구처럼 되고 싶다 이거예요. 그래서 참 대학생들도, 저도 대학교 다닐 때 한때 그런 적이 있어요. 아, 뭔가 멋있는 여자 어떤 작가가 막 괜히 고민을 하고 막 까만 옷을 입고 다니면 나도 까만 옷을 입고 다니고 이럴 때가 있었어요. <laughs> 음. 그러니까 어, 정말 누군가를 닮고 싶은 시기. 그런데 이제 청소년들이 이렇게 화를 많이 내고 불끈불끈 화는, 제가 물어봐요. 너 왜 화내냐? 그러면 엄마 아빠가 나를 무시하는 거야. 조그만 게, 조그만 게 뭐 알아? 공부나 해. 이 소리. 제일 싫어하는 소리가 그거예요. 어, 니까짓 게 뭐 알아? 공부나 해. 이 소리. 그 소리는 하면 안 돼요. 어린애 취급하는 거. 그 다음에 안 믿어주는 거. 우리 난 널 믿는다 그러고 안 믿잖아 우리는.
내가 너를 어떻게 믿냐? 어? 믿을, 믿게 해봐라. 이러니까 안 믿어요. 그러니까 부모가 나를 안 믿는다. 그럼 그것 때문에 화를 내고, 그 다음에 정말 왕따 당하는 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그리고 애들이 아버지에 대해서 분노하는 사람 많아요. 아이들. 아버지. 엄마를 무시하고 이러는 거 보고, 또 엄마, 그러니까 부모에 대해서 굉장히 분노를 많이 해요. 그리고 이 청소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 있어요. 제가 많이 만나보면 주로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아무도 나를 안 좋아한다. 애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무도 안, 친구도 나를 안 좋아하고, 부모도 나를 안 좋아하고, 선생님도 나를 안 좋아하고, 교회 선생님도 나를 안 좋아하고, 아무도 나를 안 좋아한대. 그리고 또 이런 생각하고 있어. 나는 뭐 하나 잘하는 게 없다. 그거 어디서 들었어? <laughs> 부모들이 너 뭐 하나 제대로 잘하는 게 없어. 그러니까 얘네들이 나는 뭐 하나 잘하는 게 없다. 그런 생각을 가져요. 그 다음에 나는 앞으로도 잘 되기는 글렀어. 어디서 들었을까? 네, 어쨌든. <laughs> 그리고 너무 친구들한테 인정받고 싶은데 아무도 나를 인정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교회 다니는 아이들은 하나님도 나를 싫어하신다. 하나님 앞에도 나는 자격 미달이다. 이런 생각을 무지무지 많이 갖고 있어요. 여러분, 아이들은요, 무섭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얘네들이 방에 들어앉아서 뭐 늙은이 뭐 아무도 나를 안 좋아한다. 부모도 안 좋아하고 친구도 나 안 좋아하고 날 좋아하는 사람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 난 뭐 하나 잘하는 게 없다. 나는 잘 되기는 글렀다. 하나님도 나를 얼마나 미워하실까. 이런 무서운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넣어주면 안 되는데 이 십 대 애들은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아무도 나 안 좋아하니까, 부모도 나를 안 좋아하니까 그냥 무서운 일을 저질러 버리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십 대는 무서운 거죠. 그래서 우리는 십 대 아이들에게는 정말 조심스럽게 해야 돼요. 특히 말도 조심해야 되고. 그래서 부모의 역할은 이때 정말 걔네들 이야기를 들어줘야 돼요. 들어줘야 돼요. 그럼 부모가 변해야 돼요. 자녀가 변해야 돼요. 네. 근데 우리는 <laughs> 안 그렇잖아요. 네. 정말 걔들 수준으로 내려가서 걔들의 고민을 들어줘야 돼요. 누군가가 내 고민을 들어준다. 그래서 부모님이, 엄마, 아버지가 내가 아빠가 네 마음을 몰라주고 있지. 너 고민이 많지. 이 말 한마디, 이 말 한마디에 그 아이들은 용기를 얻어요.
저 형도 멋있어 보이고 <laughs> 저 누나도 멋있어 보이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좀 관심을 가져주고 이런 사람이 없는 거야. 부모 말은 안 들어도 이 형 말은 듣는 거죠. 응. 정말 십 대 아이들. 제가요, 한번 옛날에 한동대학교 있을 때 포항에서 어떤 어, 아버지가 아들을 데리고 왔어요. 중학교 삼 학년짜리. 근데 아들이 학교를 안 간대요. 시시하다고 학교 안 간대. 그래서 데리고 왔는데 저를 보고 좀 어떻게 좀 해보라고. 그래서 이제 얘를 상담을 하다가 어, 말이 얼마나 거친, 너 왜 학교 안 가니까 학교 시시해요. 에이, 다 싫어요. 애들이 날 싫어해요. 뭐 누가 싫어해요. 막 이래요. 그래서 어, 고민 고민하다가 너 어, 잠깐만 기다려. 그러고는 제가 삼 학년짜리 아, 아, 한동대 대학생을 전화로 얼른 불렀어요. 불러서 얘가 학교 안 다닌다고 하니까 얘를 좀 데리고 다녀라. 그랬더니 그리고 이제 아버지한테 돈을 받아갖고 아르바이트 해라 줬어요. 이 형이 제가 일부러 어떤 형을 골랐느냐? 노란 머리 드리고 여기다 요, 요 귀걸이 하나 하고 그런 형이 그래야 애들하고 말이 통하잖아. 예, 그걸 불렀어요. 그랬더니 근데 아주 믿음 좋고 아주 그 이 형이 이제 데리고 나가면서 야야 너 왜 학교 안 가면 어떡할 거야 너 이러면서 왜 학교 안 가? 막 이러면서 데리고 나가가지고 막 그냥 어 막 햄버거 사주고 그리고 같이 영화 하나 보고 등 탁탁 두드리면서 야 임마 너 학교 안 가면 막 이러면서 이제 그리고 와가지고 농구를 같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농구를 같이 하니까 형이 너무 멋있어. 노란 머리 들었으니까 너무 멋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막 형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가지고 형하고 막 그런데 형이 야, 나 수업 들어가야 되는데 너 어떡할래? 너 여기 있을래? 아니면 잠깐 들어와서 수업 아무 소리 말고 한번 구경해볼래? 그래가지고 데리고 들어와가지고 한쪽 구석에 앉힌 거예요. 그랬더니 거기 이제 그날 무슨, 무슨 수업이냐 하면 이제 어 막 컴퓨터로 자동차 디자인하고 산업 디자인 하는 그런 수업이에요. 이게 여기, 여기 와서 이렇게 앉아보니까 막 저 형도 멋있어 보이고 <laughs> 저 누나도 멋있어 보이고 막 다 멋있어 보이잖아요. 그거 막 너무 좋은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나와가지고는 어, 나 장래 희망 뭐 한동대 산업디자인학과 막 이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형한테 얘기하니까 형이 너 우리 학교 오려면 공부 잘해야 돼. 어. 그러니까 집에 가가지고 어 아빠 아빠 나 수학과에 시켜주세요. 나 공부해야 돼요. 그리고 그 형이 가끔 전화하는 거예요. 전화해서 야 공부 잘하고 있어? 공부 잘하고 있어? 이러니까 부모 말은 안 들어도 이 형 말은 듣는 거죠. 응. 그런데다가 그 형이 너무 멋있잖아. 형을 존경하니까. 존경하는 형이 또 가끔 관심을 가져주니까 얘가 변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 청소년들이 너무 힘든 게 누군가가 나를 좀 그렇게 조언해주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좀 관심을 가져주고 이런 사람이 없는 거야. 엄마 아버지는 맨날 정신 차려라, 뭐 우리는 일 등을 떨어져 본 적이 없다, 뭐 우리는 돈 벌어가면서 공부했다, 뭐 이러면서 어, 니네들은 공부만 하라는데 뭘 못하냐, 뭐 운동화 사달라니까 옛날에 우리 운동화 하나 가지고 다 살았다. <laughs> 그러니까 애들이 도대체 이게 교감이 안 되고 이해가 안 되고, 그러니까 애들이 어디 가서 고민을 털어놓겠어. 어디 가서. 그러니까 막 이상한 친구한테 그러니까 친구가 나쁘게 조언을 하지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른이 아이들에 대해서 정말 관심이 있어야 돼요. 관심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어른, 부모가요, 오히려 엄마 아버지의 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애들에게 그 참 좋아요. 저번에 어떤 아버지는 자기가 명예퇴직을 했는데 돈을 다 이렇게 날렸어요. 그래서 애들한테 이걸 말하지 할까 말할까 하다가 이제 아들들을 불러내 갖고 아주 진심으로 얘기했대요. 아빠가 어, 퇴직금을 받은 것을 돈을 다 날렸다. 너희들에게 정말 미안하다. 아빠가 정말 어, 너희들이 중요한 시기인데 내가 정말 열심히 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줘라. 아빠가 정말 미안하다. 이렇게 진심으로 했대요. 그랬더니 아들이 학원을 끊더래. 그러더니 아빠 나 사실 학원에 가는 것보다 집에서 하는 게 집중이 더 잘 돼요. 그리고 밑에도 어떻게든지 아빠를 위로해 드리려고 애들이 막 더 그러면서 이 부모 아버지가 하는 얘기가 자기는 몇 억을 잃었지만 자식을 얻었대요. 아들을. 그러니까 아버지가 오히려 커가는 자녀한테는 십 대 청소년 자녀한테는 아빠도 네 나이에 고민 무지했다. 아 정말 그때는 고민이 참 많았어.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좀 오히려 애들이 아빠를 너무너무 막 위로해드리고 싶고 아빠 훌륭해요 이렇게 나올 텐데 우리는 고민 하나도 안 한 것처럼 잔소리 말고 공부나 해라 이러니까 애들이 분노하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아버지가 야 요즘 나 직장에서 말이야 자꾸 이렇게 막 퇴직하라는 압력을 받는데 아 힘들어 이러면 애들이 아버지를 위로해요. 아버지 힘내세요 힘내세요. 그리고 엄마도 아 오늘 나 새벽기도 가려다가 잠들어 버렸어. 그러면 엄마 괜찮아 하나님이 그래도 사랑하셔 이러지. 근데 우리는 막, 막 큐티해라 기도해라 막 이렇게 얘기하면 애들이 다 알아요. 엄마 아버지의 연약함을 보이세요. 괜찮아요. 우리의 속마음을 얘기하고 그들의 눈높이에 가서 고민이 많지. 야 나도 네 나이에 고민이 많았어. 그렇게 하면서 같이 찾아 나가는 거죠. 내가 도와줄게. 하나님이 널 도와주신다. 그리고 우리는 너를 밀어줄 거야.
그 저번에 제가 어떤 대학생이요, 저한테 이런 글을 썼어요. 제가 이제 숙제를 내줬어요. 아버지의 어린 시절을 한번 조사해와라, 이런 숙제를 내줬더니 이제 어떤 학생이 집에 가가지고 자기 아버지한테 아버지 어린 시절을 좀 얘기해 주세요. 그랬더니 그 쓸데없이 그러고 왜 물어? 그러더래요. 그래서 숙제예요, 숙제. 이거 안 하면은 나 에이 못 받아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밥을 먹고 끝나고 나더니 따라 나와! 그러더래요. 그래서 나갔더니 어디 음식점에 가더니 소주를 안 잡수시던 소주를 탁 보더니 쫙 마시더니 받아 적어! 그러더래요. <laughs> 그래서 이제 받아 적기 시작했는데 아버지하고 관계가 안 좋았었거든. 근데 이제 아버지가 어린 시절을 얘기한 거예요. 야, 아빠가 말이야 어릴 때 말이지, 응? 네 할아버지가 그냥, 응? 바람을 피고 그냥 무책임해갖고 내가 마다들러서 말이야 집안일 다 해야 되고 막 돈 벌어야 되고 네 삼촌들 공부 다 시키고 말이야 나는 뭐 노동에 일도 하고 말이야 이러고 살았다 막 이러면서 쭉 어린 시절 얘기하는데 아버지에 대해서 적으면서 이 아들이, 학생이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아, 그랬구나. 우리 아버지도 그렇게 잘하셨구나. 그러고 나니까 아버지가 측은해 보이고, 그래서 맨 끝에 이렇게 써서 나는 이제 아버지를 이해할 수 있다. 왜 나한테 사랑을 표현 못하는지, 왜 엄마한테 그러는지, 이제 아버지가 측은하다. 난 아버지를 사랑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썼어요. 그 사실은 커가는 자녀한테는 우리의 속마음을 얘기하고 연약한 면, 좀 부족한 면을 얘기해도 괜찮거든요. 그러면 딸은 엄마하고 친구 같고 아버지는 아들하고 친구 같고 이래야 되는 건데, 대부분이 부모들이 얘들하고 이게 커가는 자녀하고 그런 거를 나누지 않고, 그리고 인생의 고민을 얘기하지 않고 공부나 해라, 너는 뭐 의대를 가라, 법대를 가라 그러고 막 몰아치니까 애들이 삐뚤어 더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완전한 척 할 필요가 없거든. 청소년 자녀들은 알아. 완전하지 않은 거 우리. <laughs> 어차피 알아. 어차피 아니까 정말 이 방송을 들으시는 아버지 여러분은 자식한테 이래라 저래라 욱박지리고, 어? 내만 뭐 내가 돈 벌어주니까 공부도 안 하고 이렇게 하지 말고 그들의 눈높이에 가서 고민이 많지. 야, 나도 네 나이에 고민이 많았어. 정말 내는 뭐 앞으로 뭐가 뭐를 할까 직업에 대해서도 고민이 많지. 그런데 넌 잘 될 거야. 그리고 난 너만 보면 참 마음이 든든하다. 난 널 믿는다. 어, 이 말 한마디 해주면 십 대가 왜 삐뚤어 나가? 왜? 왜 반항해? 왜 반항해? 그리고 엄마는 또 딸한테 난 네가 있어 너무 행복해. 이런 말을 한마디 하고 이렇게 해주면 청소년 자녀 사춘기 힘들지 않아요. 오히려 그들이 이제는 나이가 들어가면서 어른이 되면서 엄마 아빠를 이해하게 되죠. 그래서 이 나이에 이게 점점 자기를 형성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질까? 그래서 여러분 십 대 아이들은 대부분 좀 이렇게 적성 검사를 해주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성격 검사도 해줘가지고 네 이런 네 성격에는 직업에 대해서 쭉 좀 소개해주고 앞으로 직업, 그리고 또 이런 게 장래 유망한 직업이 있어요. 요즘 시대가 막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유망한 직업을 쭉 가지고 이런 직업의 종류가 있단다. 너는 어느 걸 정말 선택해야 돼. 참 어렵지. 선택하는 게 어렵지. 그러면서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같이 찾아 나가는 거죠. 그래서 정말 어떤 아이는요 맨날 만화만 그렸대요. 공부는 안 하고. 근데 집이 저번에 신문에서 봤어요. 근데 집이 이제 이렇게 좀 어려워져 갖고 집을 팔았는데 그 회사가 만화 회사가 들어왔대. 근데 벽에 그린 만화를 보고 이 만화 누가 그렸냐 그래가지고 그 아이를 찾아갖고 걔를 갖다가 키워가지고 걔가 지금 뭐 미국의 엄청난 유명한 애니메이션을 한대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그렇다고 또 다 애니메이션 하라는 게 <laughs> 아니고 정말 우리 자녀 한 사람 한 사람 그 아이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찾아 나가는 거예요. 근데 십 대 아이들은 그걸 찾는 거거든요. 그 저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 돌아가셨지만 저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계시면 저의 모습을 봐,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저에게 앞으로 뭐가 될래 이런 말 한 적이 없어. 저한테 이 다음에 꿈이 뭐니 이런 말 하신 적이 없어요. 이런 말을 하셨어. 이게 사랑 구실을 하실려나. <laughs> 왜냐하면 제가 너무 약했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나를 찾아가고 나에게 재능도 주시고 은사도 주시고 꿈도 주시고 비전도 주셔서 이런 삶을 살 수 있는 거 우리 부모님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자녀 지금은 좀 사춘기 좀 고민도 하고 뿔뚝뿔뚝 화도 내고 막 반항하는 것 같지만 부모님은 안전벨트를 매는 거야. 딱 매고 애가 막 이래도 끄떡없어. 딱 그냥 잘 될 거다. 두고 봐라. 잘 되게 돼 있다. 그리고 막 그냥 뭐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서 그렇게 소쩍새는 울었나 보다. 뭐 이런 것처럼 네가 이렇게 반항하는 건 네가 앞으로 잘 되려고 그러는 거다. 그렇게 하면서 다 네 나이에는 고민도 많지. 근데 하나님은 너를 향한 놀라운 계획이 가시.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그들한테 사랑한다. 너는 소중한 존재다. 이런 말 해줘야 되고 너는 꼭 있어야 될 존재다. 그래서 네가 없었으면 어쩔 뻔했니? 이 말을 해야 돼. 아빠들은 어 우리 아들 야 네가 없었으면 어쩔 뻔했냐.
툭툭 치면서 든든하다. 이 말 한마디 해주면요, 공부 잘해라는 열 마디보다 더 효과가 있는 거야. 그런 말을 청소년 시절에 무지무지 해줘야 되고요. 예, 지금 너 자신을 보고 실망하지 마라. 길게 봐라. 잘 되게 돼 있다. 이렇게 해야지. 그죠? 네 꼴을 봐라 이러면 안 되잖아요. <laughs> 그리고 사람은 누구나 성적이 떨어질 때도 있고 오를 때도 있는 거란다. 그렇죠? 어, 누구나 어려움이 있단다. 약점 없는 사람 나와보라 그래라. 약점 다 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너한테 너는 뭐든지 할 수 있고 뭐든지 될 수 있다. 네가 꿈꾸는 거 그거 얼마든지 될 수 있다. 내가 도와줄게. 하나님이 널 도와주신다. 그리고 우리는 너를 밀어줄 거야. 그 꿈을 향해서 가라. 넘어지면 또 일어나고 넘어지면 또 일어나고 가는 거야. 그리고 지금만으로도 너는 소중한 존재야. 뭐 이렇게. 그러면 애들이 십 대 애들이 절대로 나쁜 짓 안 하죠. 내가 소중한 존재다. 그래서 나쁜 일 하려다가도 아, 내가 소중한 존재지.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네, 십 대는 기회예요. 부모가 변해야 돼요. 네, 그러면 우리 자녀는 저절로 변하고 자기 길을 찾아가게 돼 있습니다. 네, 아들을 친구처럼 딸을 친구처럼 오히려 좋은 시기, 이제는 어린애가 아니라 우리 마음을 알아주는 그런 자녀가 되는 그런 좋은 시기, 그것이 청소년 자녀입니다. 네, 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가 청소년 시기에 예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만나서 자기가 소중한 것을 알고 자기의 꿈과 비전을 갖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